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자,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정말 기사회생했습니다. 정말 부활의 메시지가 아주 강렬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의힘의 혼돈, 이걸 국민의힘 당원들이 막아주고 김문수를 지켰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 오늘 공식 대통령 후보 등록을 선관위에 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지켜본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의 확정에 대해서 입장문을 냈습니다. 무엇보다 이재명에 대한 전쟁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지금 김문수 후보의 부활에 대해서 서로 한마디씩 합니다. 그런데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네가 옳았네 내가 옳았네도 있지만 다음 지방선거 등을 겨냥해서 공천권 다툼을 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대통령 선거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108석 현역 의원들 힘을 다 모아도 모자랄 판에 지금 뭐 김상욱이는 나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부터 실탄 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는 가장 규모도 크지만 힘든 선거입니다. 그동안 분열된 이걸 모아야 하는데 또다시 국민의힘을 더 분열시키려는 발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당했던 걸 복수하겠다. 지금 대통령 선거 기간 중 그런 걸 할 여유는 없습니다. 물론 선거가 끝나면 그동안 책임을 질 사람은 책임을 지고 모든 사실도 규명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일부터는 당장 싸워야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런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강력한 후보라고 했습니다. 이런 이재명과 싸우려면 이거 끝났다고 다시 복귀부터 해야겠습니까? 자, 아무튼 윤석열 전 대통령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본인도 쉽지 않은 지금 사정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김문수 후보의 확정에 대해서 방금 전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를 융단 폭격합니다. 윤 전 대통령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을 두고 격렬한 논쟁과 진통이 있었지만 여전히 건강함을 보여주었다. 이제는 마음을 모아주시라고 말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가 최종 후보로 선출된 이 순간 저는 경쟁을 펼쳤던 모든 후보들께도 진심으로 깊은 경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께서 출마 선언 당시 밝히셨던 자유민주주의와 국가의 번영을 위한 사명은 이제 김 후보와 함께 이어가야 할 사명이 되었다. 저는 한덕수 전 총리께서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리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분들 또한 이 과정을 겸허히 품고 서로의 손을 맞잡아야 한다. 우리의 싸움은 내부가 아니라 자유를 위협하는 외부의 전체주의적 도전에 맞서는 싸움이라고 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저는 비록 임기를 다하지 못하고 물러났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국가와 당과 국민에게 있다며 비록 탄핵이라는 거센 정치의 소용돌이 속에 놓였지만 당에 늘 감사했다. 단 한 번도 당을 원망한 적이 없다. 정당은 국민의 뜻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이다. 저는 끝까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 여러분과 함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이번 대선을 자유 대한민국을 체제를 지킬 것인가 무너뜨릴 것인가 그 생사의 기로에 선 선거로 규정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제시하는 원칙을 지키는 정치는 바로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지난 겨울 탄핵 정국에서 서로 손잡고 하나 되어 끝내 무너지지 않았던 그 용기, 그 신념을 다시 꺼내주시라고 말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은 우리의 반대편은 강력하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믿고 단결한다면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 저 윤석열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제 이재명의 일당 정말 강력합니다. 이번 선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이제 공식 국민의힘 후보가 됐고 한덕수 전 총리도 이제 김문수 후보를 도와야 합니다. 만나서 이야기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뿐만 아니라 국민들한테 단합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또 슬금슬금 자기 장사하려던 의원들이 생긴다면, 정치인이 있다면 정말 이번 대선 과정에서 심판해야 합니다. 자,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 경선을 통해 김문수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이후 김문수 후보는 대선 출마를 선언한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 협상을 벌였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번번이 결렬됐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은 어제 새벽 대선 후보를 김문수에서 한덕수로 교체하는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당원 투표에서 대선 후보 변경 안건이 반대에 의해서 부결됐습니다. 후보 교체는 무산되고 김문수 후보는 다시 공식 후보로 복귀했습니다.
자, 이 많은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제부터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윤 전 대통령의 말처럼 이재명은 강력한 후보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지금 오만 방자합니다. 자, 이제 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내일부터 공식 선거운동 들어갑니다. 전쟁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